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지붕 두 가족이라는 인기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국민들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았던 이 드라마는 꿈과 희망을 이루면서 열심히 살아가는 도시민의 삶을 그린 내용이었습니다. 어렵지만 서로 아끼고 돕고 맛있는 음식도 나눠 먹는 사랑이 듬뿍 넘치는 한국인들의 따스한 애정을 그린 드라마로 기억이 됩니다. 그런데 요즘 미주 사회에서 한 지붕 두 가족이라는 의미는 이와는 정반대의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한 단체에 두 명의 회장이 존재한다는 말로 분쟁을 뜻하고 있습니다. 사랑보다는 서로 헐뜯고 돈보다는 허리띠 잡고 인정이나 배려가 허용되지 않는 싸움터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가까운 동부 지역에서도 일어나고 있고 저 멀리 서부 지역이나 중부 지역에서도 들려옵니다. 내용을 들여다보면 공정하지 못한 선거며 투명하지 않은 운영이며 연임하려는 욕심 등에서 빚어지는 사태들입니다. 그런데도 한쪽에선 내가 옳다는 주장뿐이고 또 한쪽에서는 우리가 옳다는 주장뿐이니 한 지붕 두 가족 밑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일은 사랑이 아닌 전쟁터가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급기야 법정 사태로까지 비화되면서 로스앤젤레스 한인회는 20년간이나 법정 싸움으로 시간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문제가 있으면 법적인 해결책을 찾아야 한다고 하지만은 하루가 멀다 하고 법정 싸움이 끊이지 않고 있으니 부끄러운 한인사회의 자화상입니다. 그 자화상이 어른들의 단체라고 하는 뉴저지 한인 상록회에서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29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뉴저지 한인 상록회는 그동안 한인 동포 어르신들의 단체로 훌륭한 활동을 해왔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건강 프로그램인 요가와 댄스는 물론이고 음악 프로그램, 컴퓨터 프로그램과 영어 교육 프로그램으로 마치 어느 단과대학 못지않은 훌륭한 어른 단체로서 활동을 해왔습니다마는 지난해부터 지난해 부정선거 논란이 일면서 법정 싸움까지 가는 부끄러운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문제 해결을 위한 노력이 있어 왔지만은 양보 없는 법적인 싸움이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같은 한인단체들의 한 지붕 두 가족 사태가 자주 일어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정관이 있어도 규칙을 무시하고 규칙을 무시하고도 당연시하는 도덕성 마비 현상 때문이라고 봅니다. 이러한 원인들이 결국은 부실한 운영을 만들면서 회원들과의 마찰이 한 지붕 두 가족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한 지붕 두 가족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주 사소한 일이라도 규칙을 지키는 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